코스타 크루즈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.
Sing a favorite song, and the world may sing along.
주로 다니는, 지금까지도 같이 다니는 사람들은 이제 첫 번째부터 같이 다녔던 그 제가 가르쳐줬던 학생들하고, 그러니까 그 숫자가 많으니까 거기에 우리 패밀리도 들어가고 또 개인적인 친구도 들어가고, 물론 남편도 물 주니까 <laughs> 들어가고. <laughs> 예. 그래서 항상 볼륨이 컸어요. 제가 저희 아이들하고 손자들 데리고 온 적이 있는데, 걔네들은 뭐 그 스쿠버 클럽 있죠? 그 클럽 그것도 애들이 즐겼고, 또 걔네들 뭐 수영도 잘하고 뭐 그러니까 아주 많이 즐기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때가 가장 즐거웠어요. 가족 다 데리고 왔을 때. 크루즈는 첫째 좋은 점은 다 알겠지만 짐을 싸고 풀고 이런 그게 없잖아요. 그리고 아주 안락하고 편리하고, 그래서 이제 특히 나이 먹은 사람들은 cruising을 좋아하고, 그리고 저의 여행의 또 그 특징은 after cruising, 또 before cruising, 우리만의 그 여행을 또 한 일주일 정도 해요. 우리 이 그룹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게 또 이렇게 다시 이렇게 그 combine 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는 게 권하고 싶고.
즐겁다? 배에 타 있으면 즐거운 게 가장 이렇게 항상 모든 직원들이나 이런 분위기가 즐거운 분위기니까 저도 저 또한 이렇게 여행에 지치지 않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즐거웠던 것 같고요. 동남아 일주 크루즈 할 때, 그 적도를 횡단할 때 다 모든 승객들이 다 같이 배 위에 덱 위에 올라와서 페스티벌 하고 그랬었거든요. 그랬던 기억이 가장 즐거운 기억으로 남아요. 아무래도 일단 배를 한번 타고 제가 여행이 끝날 때까지 배와 함께 하니까 배는 완전 내 집과 같잖아요. 내 집과 같이 여행을 한다면 얼마나 편안하겠어요. 근데 또 그 안에 집보다 더 즐거운 것들, 맛있는 것들, 볼거리들이 더 많으니까 그런 것들 편안하게, 그리고 눈 뜨면 다른 나라에 와 있고 눈 뜨면 다른 나라에 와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 강점이죠. 정말 편안한 내 집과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.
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showtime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. 다른 크루즈에서는 그 이제 액티비티 같은 것들이 훨씬 더 많이 홍보되어 있는데 코스타 크루즈는 그거는 아니지만 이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들이 많았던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배를 처음 타봤는데 이제 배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뭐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무슨 요리 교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거 되게 신기했어요.
저녁 때 모임에 제가 그 코스타를 타보니까는 너무 프로그램이 좋은 것 같아요. 매일매일 다르고 뭐 또 춤추는 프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쉽게 쉽게 가르쳐 주는 것 같고 친구들한테 진짜 권유하고 싶더라고요. 예, 서울에 들어가면은 제가 많이 소개하고 싶어요. <laughs>
저희는 춤 관련돼서는 다 참석했어요. 모든 춤을 저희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춤 관련해서는 다.
네.
제가 크루즈 여행을 하라고 추천을 하는 거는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세상에 모르고 있는 어떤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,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행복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, 그런 것들 위해서는 반드시 크루즈를 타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.
저는 딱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것도 그렇고 딱 일어나기 전에 이제 해 뜰 때쯤에 있잖아요. 딱 밖에 테라스에서 보면은 너무 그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바다를 그동안 많이 본 적은 있는데 그렇게 예쁜 바다를 그리고 그렇게 날것의 바다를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그 부분이 인상적이었고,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사실 이 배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굳이 뭐 육지에 나가서도 이제 물론 예쁜 곳들을 구경도 하지만 안에서 짧은 거리 안에서 모든 곳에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장점이라고 느꼈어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